그 이제 오강남 교수님은 이제 종교란 무엇인가라는 책도 내셨는데 평생 종교학자로 살아오셨는데 종교란 무엇입니까? <laughs> 오 교수님의 책 제목이기도 합니다. <laughs>
그 미국 종교학회 종교학자 중에 그 에, 프레드릭 그 스트랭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정의가 저는 상당히 그 설득력이 있다고 보는데 그게 뭐냐면 궁극 변화를 위한 수단이다.
네, 네. 음. 어.
종교는 궁극 변화를 위한 수단이다.
음.
에, 저는 뭐 그거에서 에, 조금 발전해가지고 종교는 궁극 실제라고 여겨지는 것과의 관계 속에서 생기는 변화, 거기에 따른 자유.
음.
네. 궁극 목적은 자유예요.
네.
종교도 자유, 뭐 정신적인 속박에서 자유를. 음. 우리가 맨날 하는 얘기 중에 제가 그 듣는 예, 예 중에 어떤 동네 그 이렇게 입구에 큰 구렁이가 있어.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돌아갔어요. 그러다 용기 있는 젊은이들이 가가지고 보니까 그게 구렁이가 아니라 나무 뿌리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그러면 뭐 해가지고 그때부터는 자유가 생기는 거예요. 그 동네. 옛날에 바다에 끝이 있다고 생각할 때는 멀리 못 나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그 궁극 실, 실제를 보니까 이제 끝이 없, 없다니까 이제 마음대로 갈 수 있고.
떨어져 버릴까 봐 못 나가지. 음.
음. 그런 식으로 에, 그, 에, 그 뭐 실제를 알므로 생기는 변화와 자유, 해방과 뭐 변화와 자, 변화와 해방과 자유, 이게 종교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음.
음. 음.
그거를 하기 위해서 개구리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저 개구리 얘기 책에 나오잖아요.
예. 예. 예.
개구리가 이제 뭐 밑에 우물에 있을 때는 요만한 게 이제 전 세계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하다 밖에 나오면 한국 개구리는 깊잖아요.
예. 예.
우물은 깊잖아요.
예, 예.
근데 서양 우물은 상당히 얕더라고.
예.
뭐 중국도 그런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 개구리가 밖으로 나왔어요. 네. 밖으로 나오면 이제 전에 보던 거하고 완전히 다른 세계가 있잖아요.
음.
뭐 하늘도 콱 터졌고 뭐, 뭐 땅도 넓고. 그러면 이제 그때 에, 실제를 보는 거니까 음. 예, 에, 생각이 바뀌고 예. 새로운 개구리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나 그걸로 끝이 되는 게 아니고 예. 이제 산을 올라가는 거예요. 아. 산을 올라가면서 조금 올라가면 어, 뭐 앞에는 화단만 보이던 게 이제 뭐 저쪽에 뭐 공원도 보이고 조금 더 올라가면 뭐 예, 호수도 보이고 더 올라가면 에, 바다도 보이고 더 올라가면 뭐 섬도 보이고 그래 네. 올라갈 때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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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는 뭐 이런 면에서 보면 아하 체험의 연속이다.
예.
그게 이제 그 아하이즘하고 <laughs> 연결되는 건데 그런 식으로 이제 전에는 에, 뭐 요즘 통속적인 말로 하면 돈이 최고다 하고 그것만 믿고 살았던 사람이 뭐 이런저런 경험을 통해 가지고 단 세계의 그 실제를 보는 거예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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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아, 돈이 최고는 아니다.
음.
더 중요한 것은 뭐 형제 우애다.
음.
뭐, 어?
음.
예, 돈 가지고 뭐 형제끼리 싸우는 것보다는 형제, 예, 그보다는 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새로운 그 면, 새로운 실제를 보면서 더 자유스러워지는 거.
음. 예.
이거가 종교에서 가르쳐주는 그 중요한 그 가르침인데, 돈을 더 벌게 가르쳐주고 뭐, 뭐, <laughs> 저기 다른 사람들하고 뭐 불화하도록 가르쳐주고 이게 종교는 아니잖아요.
예. 예.
지금 그렇죠. 실제적으로 우리 눈에서 보는 거는 아, 다른 종교는 안 된다. 내한테 오라.
예.
그럼 내한테 와가지고 예, 뭐, 뭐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뭐 헌금을 더 많이 하라.
음.
이런 식으로 된 것이 예, 정, 저는 예, 이런 걸로 강조하니까 지금 젊은이들이라든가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일수록 더 많이 탈종교화하는 거예요.
예.
지금 현대 그 종교 현상 중에 가장 두드러진 것이 탈종교화예요. 그 종교에서 벗어난 것. 뭐 세속화란 말을 쓸 수 있는데 세속화란 말이 아까 말한 대로 좀 그 오해받을 수 있으니까 뭐 탈종교화.
오 교수님이 제일 말, 많이 하신 게 그 서양에서 단, 그 모임 중에서 제일 잘 되는 모임이 교회 졸업 모임이다.
아, 예. 동창회.
동, 교회 졸업 동창회.
예, 졸업 동창회. 예.
<laughs> 음. 종교에도 이제 단계가 있다고 하셨는데, 종교 보통 이제 그 어느 이제 종교 심리학자는 신앙이 여섯 단계가 있다고도 했는데, 그런 어떻게 종교의 심이 성장을 하는 겁니까?
예. 음. 그 제임스 파울러라고 예, 그 하버드 대학교 종교학부에 있다가 심리학부에 있다가
네. 네.
저기 에모리 대학이라고 그 조, 조지아에 있는 그 그를 옮겨가지고 뭐 최근에 죽었다 그런 얘기 들었는데 그 사람이 그 신앙의 단계라는 책을 썼어요.
음. 네.
우리말로 번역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 어,
Stages of Faith라고 그 사람에 의하면 그 여섯 개의 단계가 있대요.
예, 예.
뭐, 뭐 처음에는 에, 직관적이고 에, 뭐 그런 단계. 그러니까 아무 의식 없이 그냥 사람 말한 대로 듣, 그냥 듣고.
음,
두 번째는 뭐 신화적, 문자적 단계. 뭐, 예, 예. 옛날 얘기하면 그냥 그대로 듣고 그 문자대로 뭐 산타클로스 오면 온다고 하면.
음,
그럼 세 번째 단계는 뭐, 에, 그게 막 의심이 되는데 그 그냥 또 설명을 해주면 또 아, 그걸 받는. 그 세 번째 단계까지가 문자주의 단계예요.
음, 아, 아,
그러니까 미국의, 이건 미국 어, 이 설문조사를 한 건데 에, 이 사람 말에 의하면 미국의 성직자들은 교인들이 요 세 단계에 머물도록 한다는 거예요.
예, 아, 더, 더 크면 안 되는구만요.
그러니까 더 크면 아까 말한 대로 너 산타클로스 선물을 안 받아도 돼? 이렇게 하면 그 말이 안 되니까.
예. 예.
그
더 크면 교회를 떠나니까 문제가 되네. <laughs>
교회를 떠나는 것도 문제지만은 헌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아,
지금 내가 그, 그 어느 신학교 교수한테 들었는데 지금 교인 수가 감소하잖아요.
예.
교인 수가 이렇게 감소하는데 더 문제는 헌금의 수가 더, 더 빨리 감소한다는 거예요.
아,
그게 더 위험하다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헌금 낼 사람들이 빠져나가니까.
음,
하여튼, 에, <laughs> 그 사 단계는 이제 뭐 개성화, 뭐, 에, 오 단계는 접속화, 뭐 이렇게 좀 전문적인데, 접속화라는 이 이분법적의, 이분법적 사고에 에, 그 몰입되는 걸 안 한다는 거예요.
음,
이쪽도 보고 저쪽도 보고. 예. 그 뭐 조삼묘사처럼 뭐 한쪽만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아침에 주느라 저녁에 주느라 뭐 그게 근본적으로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거고, 네 번, 다섯 번째 제일 그 높은 단계가 이제 보편화의 단계인데, 그때는 음.
음, 예,
이제 모든 현상 중에서 보편적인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이제 그게 최고의 단계인데, 거기에 도달한 사람이 뭐 간디라든가 무슨 뭐 디트리히 본회퍼라든가 그 테레사 수녀라든가 뭐 전에 그 유엔 사무총장 했던 그 하마슐드라고 있었어요.
예, 음, 예, 예, 예,
하마슐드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이 에, 그런 단계까지 간다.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 사람이 이런 걸 한 게 뭐냐면 피아제라고 하는 사람이 인간의 지성의 발달 단계를 얘기했어요.
어,
또 콜버그라는 사람이 그 인간의 윤리적 의식이 발달 단계를 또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러면 종교, 종교성, 신앙의 발달 단계는 어떻게인가?
예, 예,
뭐 해서 이렇게 에, 설문조사를 하니까 이런 식의 그, 이게 연령별로 되는 거예요.
예,
어릴 때는 어디에서고, 어딘, 언제, 언제는 이제 음.
어,
사 단계에 올라가고.
예,
근데 연령별로 되는데 아까 말한 대로 성직자들은 삼 단계만 있으라고 이제 강요를 하는 거지.
아, 그렇군요.
네.
참. 여튼 그 사 단계 이후는 오강남 교수님의 표충종교와 심층종교를 읽어보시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laughs> 예, 오 교수님은 이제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서 교회를 다니셨고, 네. 이제 서울대학교 종교학과에서 십 년 가까이 기독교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셨는데, 어떤 계기로 이제 종교 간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까?
음.
에, 뭐 제가 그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나서 뭐 그 교회를 다니고 했지만 중학교 때부터 벌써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뭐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서는 도저히 예, 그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는 생각이 들고 계속 찜찜하면서도 뭐 예, 가정 환경이 그렇고 하니까 이제 종교에 대한 관심을 계속 가지고 있고 뭐 그거를 좀 객관적으로 알 수 있을까 해가지고 이제 에, 종교학과에 진학을 했죠.
음. 음.
음. 그런데도 거기서 하는 것, 뭐 거기서 가르치니까 다 했지만은 음. 에, 주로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철학과나 종교학과는 서양 철학, 서양 종교를 연구하는 거예요.
음.
뭐 철학 개론 같은 건 뭐 탈레스가 어떻고 하다가 뭐, 뭐, 그, 그러다가 이제 뭐, 어, 얼마 전에 끝나고 뭐 이러는 건데, 음. 그러다가 제가 캐나다 유학을 가는데 그때 당시 칠십일 년도에 갔는데 칠십 년 전후 해가지고 서양에서는 동양 종교에 대한 관심이 아주 최극도로 올라가 있을 당시에요. 뭐 동양 종교 가르친 그 클래스는 사람들이 쫙 음. 학생들이 쫙 들어오고 뭐 할 정도로 동양에 대한 관심이 예, 크는데, 제가 다니던 학교는 전공을 동양 종교로 하면 서양 종교를 부전공을 하고 음. 서양 종교를 전공을 하면 동양 종교를 부전공으로 해서 이게 음. 일반 그 가서 가르칠 때 에, 밸런스를 맞추도록 하는데, 음.
음.
저는 한국에서 주로 뭐 서양 종교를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동양 종교를 전공을 하기로 하고, 에, 그때부터 이제 뭐 처음 들어간 게 그 베단타 철학, 또 다음에는 그 용수, 용수라고 나가르주나 네.
음.
용수의 뭐 공사상 이런 거를 뭐 일 년 동안 뭐 하니까 야, 종교가 이런 면이 있구나 싶은 아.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이제 뭐, 에, 뭐 그 선불교, 뭐 또 노장사상 이런 게 하면서 어, 제가 그 한국에 있을 때 모르던 것들이 그 하니까 너무나 이게 제 잔뼈가 굵은 그 기독교에 대해서 그 정말 안타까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논문을 끝내자 말자
음.
그 토론토에 있는 그 어떤 신문사에서 종교에 대해서 쓰라 그래가지고 그때 쓴 그 칼럼의 제목이 뭐냐면 해방과 자유로의, 자유로서의 종교 이렇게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종교는 그냥 믿어가지고 하늘나라 가는 게 아니라 지금의 상태에서 해방되고 에, 그 자유를 누린다 뭐 이런 의미에서 했는데, 그것이 모여져 가지고 종교는 무엇인가가 된 거예요 지금.
네. 음.
예. 그게 처음에 나올 때는 길벗들의 대화 이렇게 하다가 뭐 제목을 바꾸고 또 바꾸고 바꾸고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김영사에서 종교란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나왔는데, 에, 그, 에, 그 안타까운 마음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이 예수는 없다에 그 표현된 거예요.
음.
예수는 없다가 음. 처음 제목이 뭐, 뭘로 제가 생각했냐면,
음. 그런 예수는 없다.
아니, 시온을 생각하며 울었노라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 <laughs> 시간을. 예, 예,
왜냐하면 내가 그 기독교 배경에 나오는데 이런 그 이, 이 선불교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사는 사람이 대부분이잖아요.
예. 아, 예.
그래서 이런 걸 소개하면 하는데 정말 그 충정이랄까? 예, 그, 그 우는 심정으로다가 그게 어디에 나오냐면 시편에 그, 에, 유대인들이 그 바벨론에 에, 포로에 가는데 포로된 사람들이 에, 너희 노래를 부르라 이렇게 하니까 그, 그 시온을 생각하며 울었노라 하면서 하는 그 이, 이게 나와요.
예. 아, 예. 음, 음, 음.
그래서 그걸 했더니 출판사에서 아 이건 그 수필적인 <laughs> 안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제목이 바뀌어진 거예요.
예,
바뀌어져 가지고 그 한 다른 제목을 보내라 해서 한 열 개를 보냈어요. 그 중에 이제 예수는 없다가 있었어요.
예, 예,
그랬더니 그걸 만장일치로 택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이고 겁이 나니까 그런 예수로 합시다 그랬더니 <laughs> 그런 예수만 김이세서 안 된다고.
예,
그래가지고 그 넘기자마자 내가 왜 그런 예수란, 왜 예수는 없다는 걸 쓰면서 그런 예수란 뜻이다 한 걸 거기다 예, 적은 적이 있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참 그, 이제 한국에서 오강남 교수님 같으신 분이 이렇게 나오신 건 저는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축복이라고 보는데, 기독교 신자들 입장에서는 한국이 백 퍼센트 다 복음화해야 되는데 아직도 뭐 불교가 저렇게 많고 무슨 민족 종교도 저렇게 많고 무슨 무속도 이렇게 많고 무슨 무신자도 이렇게 많고 이렇게 그러지만은 저는 지금 이십일 세기 전 세계 어떤 한류의 바람이 어떤 한국적인 다원주의적인 태생적인 음과 양의 조화, 아, 또, 아, 유형적인 종교와 무형적인 종교, 어떤 음. 각기 다른 진리의 회통 문화, 이런 것들이 한국의 독특한, 전 세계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이런 것을 낳는 대단히 좋은 창조성을 발현할 수 있는, 아, 좋은 것을 우리 안에 태생적으로 가지고 있다.
음.
이런 것을 그 발현시킬 수 있는, 어, 이런 것을 기독교 안에서 이것을 에, 오강남 교수 같으신 분이 나오셨다는 것은 정말 저는 정말 이게 축복이라고 봅니다. 축복. 근데 그걸 참, 아니 그걸 좀 알아야 되는데 그걸 참, 에, 왠지 알 날 있겠죠.
아이고 너무 황공한 말씀이. 예.
벌써 뭐, 에, 지금 뭐, 뭐 예수는 없다 이 책도 이렇게 많이 읽히고 있, 있으니까 아시는 분들도 물론 굉장히 많을 거라고 봅니다.
음.
근데 우리 이것은 우리의 단점이 아니고 대단한 장점이거든요. 다원주의적인 어떤 한국적인 이런 것은.
아, 유럽이나 동남아시아, 아, 중동 어떤 한 종교만 가진 나라는 도저히 가질 수 없는 우리 안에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유영모, 함석헌 이런 분들은 동서양을 같이 아는 거예요.
예. 예, 예,
소크라테스야 뭐 그쪽에 뭐 공자님도 중국, 또 무슨 뭐 지금 뭐 유명한 신학자들도 다 유럽이나 이런 거에 있지 동서양을 모르잖아요.
예, 예,
근데 유영모 선생님이나 함석헌 선생님이 말하는 종교 사상은 동서를 아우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정양무 신부 같은 분이 유영모 어, 선생 같은 분은 뭐, 예, 그 서양의 뭐, 뭐, 에, 그리스의 에, 소크라테스가 있고, 뭐 중국의 공자가 있고, 뭐 독일의 괴테가 있고, 또 어디에요, 뭐 이태리의 단테가 있고, 뭐 이런 에, 그 버금가는 분을 대라면 그 유영모 선생님이다 그러는데, 그분의 그 철학이라든가 함석헌 선생님의 가르침 또 에, 최근에 제가 보기에는 그 동학 같은 게 아주 정말 에, 에, 그 좋고, 몇 년 전에 안 게 한국의 성덕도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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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보셨어요? 어.
아니, 오 교수님을 통해서 <laughs>
그것도 희한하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가르침이 기복은 미신이다 하는 거예요.
어,
음. 두 번째, 남자 여자는 어, 평등하다.
아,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인데 하늘만 있고 땅이 있는 게 어디 있냐. 둘 다 평등하다.
아,
그 외에 무슨 뭐 마치 그 도덕 재무장 거기에서 가르치는 것 같은 그런 걸 가르치는 거예요. 뭐, 뭐, 죽어서 어떻게 하는 거 이런 것도 없고.
예, 예,
그런 종교들이 이제 뭐 퍼지면, 어, 그럴 수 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퍼지면 김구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문화가 퍼지는데 제일 중요한 건 사상이 퍼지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케이팝도 중요하지만은 사상이 퍼지는 게 그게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안식, 안식, 맨날 안식일도 이제 십계명에 나올 정도로 그렇게 이제 중요하고, 십계명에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했는데, 예수님도 이제 안식일에 병도 치료하고 사람도 살리고 이제 한 것이 율법주의자들한테 이제 안식일 날 그걸 일했다고 지켜버렸는데, 음. 진정한 안식일의 의미는 뭘까요?
그래서 안식일의 의미는 에, 뭐 여러 가지로 했지만은 그, 어, 두, 에릭 프롬하고 그 핫셀이라고 한 사람이 있었는데, 에릭 프롬은 안식일에 대한 그, 에, 그 개념이 처음 가-, 얘기할 때하고 두 번째 얘기하고 달라졌어요.
에리히 프롬도 뭐, 예, 예, 예.
에릭 프롬은 이 선불교의 영향을 무지하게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어, 어, 어,
에릭 프롬. 그래서 에, 이 에릭 프롬에 있어서 안식일은 에, 그 에, 그 자연 파괴, 뭔가 일을 한다는 것은 건설적이든 그 부정적이든 자연과 대치돼서 자연을 훼손시키는 거라고 하는데, 적어도 일주일에 하루만은 그런 걸 하지 말고, 일을 하지 말고 자연과 더불어, 어, 자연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으로 삼는 것이 안식일의 근본 의미다.
음. 네. 아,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얘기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어,
아브라함 조수아 헤셀. 예.
예, 아니, 저기, 그, 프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 have냐, be냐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어, 어.
존재냐, 뭐, 어, 뭐죠? 소유냐 하는데, 우리가 육 일은 소유를 위해서 살지만은 적어도 일주일에 하루만은 존재를 위해서 살자.
예, 예. 음, 음.
그냥 just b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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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냥 있으라. 돈 벌 생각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그냥 네의 그 너의 존재 자체를 에, 즐기고 그냥 하라.
예. 음.
이런 의미가 그, 그 책에 나오, 나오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허셀의 경우는 좀 더 음. 철학적인데, 이 세상의 두 가지 형태의 에, 그, 그, 그 정신적인 태도인데, 하나는 공간을 중시 여기는 태도, 하나는 시간을 중시 여기는 태도.
어, 예.
예, 공간을 중시 여기는 태도에서 무슨 성전이라든가 뭐, 뭐 성지라든가 이런 것이 발달됐고, 시간을 중시하는 태도에서 음.
음,
안식일이라는 게 나왔다는 거예요.
네.
예, 안식일 자체가 이제 성전 노릇을 하는 거고, 그때 이제 거기에서 뭐 신과 뭐, 뭐, 어, 교통한다든가 이런 것이 가능해진다.
예. 네.
그러니까 안식일이 뭐 무조건 기계적으로 아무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 그렇게 되면 굴레가 돼요.
예, 예.
그렇게 되는 것은 뭐, 예, 본, 본연의 의미, 의미, 그 주일 성수, 안식일 지키는 거, 이거 제일 많이 하는 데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한, 기독교 중에서는 고래파 같은 데서는 주일 성수잖아요.
예. 예.
뭐 자기가 그 저기 농사지은 뭐 볕단이 뭐 물에서 떠내려가더라도 주일날은 아무도 안 하는 거고, 음.
예. 음,
안식일도 마, 저 안식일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안식일교회도 안식일날은 먹고 뭐 사고 먹고 뭐 티비 보고 신문 보는 것도 못하게 하거든요.
음, 음, 네.
에, 그런 거는 이제 좀 에, 더 깊은 의미를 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